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사백이십구 번째 시간 이 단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간략본 영상입니다. 이 단어 우리가 간음이라고 읽습니다. 부정한 성관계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뭔가 음란하고 간통 뭐 이런 것이 생각날 것 같습니다. 어감이 아주 좋은 그런 단어는 아니죠. 여자 여자가 세 개 들어간 이 글자, 간음할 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여자들이 모여있는 것을 부정하게 여겼기 때문에 이렇게 모여있으면 이렇게 음탕한 생각을 한다고 생각했을까요? 사실 설문해자를 보면 음탕하다는 생각, 어, 이야기는 전혀 없고 사사롭게 이야기한다. 무언가 알맹이가 없는 좀 껍데기같이 쓸데없고 메마른 이야기를 한다라고 생각해서 이 글자를 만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를 간자가 들어간 이 글자, 원래는 뭐 방패 간자입니다만 이 글자가 속자로 쓰이게 되었죠. 그래서 원래는 음탕하다, 뭐 사사로이 통하다 이런 뜻은 없었던 것으로 보이고, 물론 부정적인 뜻이 있었죠. 뭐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다, 싸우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간음할 간까지 이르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성을 확실히 부정적인 요소로 여겼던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두 번째 글자는 음란할 음자입니다. 여기에도 그 물수만 있지 그 어떤 음란하다는 네, 그런 의미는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물이 점점 스며들어서 예, 그 뿌리까지 혹은 이 핏줄 내 안에까지 다 침투하는 것을 말합니다. 결국 점차 스며들다의 뜻인데, 설문해자 주석에 따르면 원래는 이 글자가 물수가 아니라 여자 여자가 들어가야 여자가 무언가 요행을 바라면서 접근하다, 스며들듯이 이렇게 남자에게 접근해서 본인의 목적을 달성하는 그런 도구로서 음란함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 역시 남성 위주의 사고방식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간음할 간, 음란할 음으로 되어 있는데 원래 뜻은 둘 다 야하다, 성과 관련이 있다 이런 것은 없었다는 것이죠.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십일 획, 구 획입니다. 자, 간음 한번 보실까요? 간음, 부정한 성관계를 함, 주로, 주로 배우자 이외의 사람과의 성관계 따위를 이른다. 음간이라고 한다. 비슷한 말로 내통, 사통, 야합, 통정 등이 있다. 참고로 우리나라에서는요, 이 글자는 성과 관련된 네, 그런 음란함과 관련된 것을 쓸 때는 여자, 여셋을 쓰고요. 그 다음에 간사하다, 간교하다, 간특하다 라고 할 때는, 간신할 때는 이 글자를 씁니다.
이거 역시 여성을 저지르다, 범하다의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우리나라는 이렇게 구별하지만 실제로는 지금 혼용되고 있다. 특히 우리나라를 제외한 중국과 일본에서는 거의 혼용이 되고요. 특히 중국에서는 거의 간화자로 이것으로 통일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간음, 중국 姦淫, 일본 姦淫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네, 중국과 똑같은 글자를 쓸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만 오로지 우리나라만큼은 네, 예, 야한 것, 성과 관련된 것은 여자, 여, 여세 세 개, 그 다음에 간, 간사하다 관련된 거는 방패 간인 이 글자로 좀 구별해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사백이십구 번째 시간에는 간음할 간, 음란할 음, 이 결합한 간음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원래는 그런 뜻이 없었다. 그러다가 나중에 뜻이 좀 바뀌게 되고 글자가 간략해진 것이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보다 자세한 설명 원하시는 분은 보통본 혹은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